같은 체육청소년과 청소년 비전심입니다.
달서구는 칠 일 구청 사 층 회의실에서 제일 차 청소년복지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청소년복지심의위원회는 지역 청소년들의 복지에 대한 이해도와 의견 수렴을 목적으로 하며, 위원장인 윤영호 달서구 복지문화국장을 비롯한 변호사와 교수, 단체 대표 등 총 열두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훈건강재단 가족문화센터장이 참석하였습니다.
회의에 앞서 서용진 대구보호관찰소 서부지소 관찰과장과 임은주 대구남부교육지원청 장학사에게 신규 위촉장 수여가 있었습니다.
장 수여하겠습니다. 위촉장 대구사 임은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원회에서는 지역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방안과 지역사회에서는 청소년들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방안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특히 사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위기 청소년들에게 생활 지원과 학업 지원 등 청소년 특별 지원에 따른 심의가 있었습니다.
하며 기타 생활시설부서를 고려해서 선정월만 지원을 하게 됩니다.
한편 이번 청소년 복지심의위원회를 통해 수집된 의견은 지역 청소년 복지 사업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기관 및 담당자들의 업무 수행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업지원과 지원인데요. 어, 구청에는 월 이십이만 원씩 총 팔 개월을 지원하고 어, 그 가운데 두 명의 청소년이 신청한 경우에는 한 명당